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구에 사는 일본 사람 레이짱입니다. 저는 오늘은 문경에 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박열위사 기념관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박열라는 독립운동가 아시나요? 저 어제 영화를 보고 와서 약간 너무 두근두근합니다. 어제 보니까 박열이랑 가네코 후미코라는 분이 나오는데 그 두 분의 팬이 됐어요.
金子文子、私もアナーキストです。우리 동거합시다。
이 재판이 조선에서 화제가 되게 해줄 수 있겠어?
パクと共に死ねるなら私は満足しよう。
일단 제가 내일 가는 문경, 와, 약간 좀 두근두근하는데요? 거기 간다고 생각하니까 완전 의미가 있는 곳이었네요. 박열이 후미코, 박열이 많이 했었던 말이 후미코를 조선탄에 묻어줘 이런 말을 많이 했었는데 그게 문경에 있구나. 내일 제가 가는 거네요. 이게 재판이 의미가 있었던 게 박열이 하고 싶었던 게 아마 일본이 진실 많이 숨기려고 했었던 게 알리려고 사람들한테 그거를 잊지 말라고 알리려고 하는 게 목적 아니었을까, 이 영화를 보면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박열라는 분 여러분들 모르는 분 많은 거죠. 제가 다른 한국 분들한테 박열라는 분 아시나요? 라고 물어보니까 모른다고 하는 거예요. 박열, 가네코 후미코. 근데 제가 영화에서 봤을 때 엄청 큰 사건의 주인공이고 이게 모를 수가 없는데 조금 신기했습니다. 일단은 여기 박열 위사 기념관을 보고 가네코 후미코 묘지도 찾아보려고 합니다. 갑시다. 박열은 한국의 아나키스트 독립운동가입니다. 어린 나이로 3.1운동에 참가한 후 민주주의적 온건 노선으로는 독립이 불가능하다는 인식을 갖고 1919년 10월에 일본 도쿄 유학길에 올랐습니다. 일본으로 건너간 박열은 일본 내에서 차별을 받는 조선인들의 현실을 보러 가기 위해 조직을 만들어 기관지를 발간했습니다.
가네코 후미코는 가족에게 멸시와 학대를 받으며 괴로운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할머니를 따라 조선에 건너왔지만 여기서도 학대를 받아 몇 번이고 자살을 시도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잘 아는 이웃 조선인들에게서 위로와 격려를 받으며 조선 사람들의 따뜻한 정을 느꼈습니다.
그러다가 가네코 후미코랑 박열이 만납니다. 어디서? 도쿄에서. 나는 개새끼로서이다 라는 시를 보고 가네코가 감동을 받아서 박열에 빠졌습니다.
박열과 가네코 후미코는 동거를 하면서 함께 아나키스트로 활동을 했습니다. 그 하나가 일본 제국주의의 최고 권력 상징인 총판의 복살 계획이었습니다. 그리고 둘은 대역죄 혐의로 기소되고 사형 판결을 받게 됩니다.
그 영화를 보면서 느꼈던 건데, 그 재판 하면은 재판 기록도 남기고 기사들도 오고 기사가 남기잖아요. 기사가 나오잖아요. 신문 기사. 박열이랑 가네코 후미코는 일본 사람들이 역사나 그런 거를 진실을 알리려고 하지 않았던 그런 자세? 그것도 싫고, 재판을 통해서 재판의 발언 때문에 그거 기록을 남기니까 그것 때문에 좀 이슈를 만들려고 박열이랑 가네코 후미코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이게 그게 유명한 재판하는 장면이에요. 여기 일본이고 일본 재판인데 이렇게 한복을 입었었다는 신기한 상황이죠. 그리고 약간 무서운 것도 있는데 감옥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가 어두워서 조금 무서워요. 재판을 이렇게 재혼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박열도 데릴 수 있고 가네코 후미코도 데릴 수 있는 겁니다. 박열이랑 가네코 후미코 같이 재판에 나왔어요. 둘이 부부가 돼서. 저는 그래도 가네코 후미코 역할로. 이렇게 하는 건가? 가네코 후미코에 대한 존경 의미를 담아서 가네코 후미코 대사를 재현하겠습니다.
私はパクを愛する。パクと一緒に死ねるなら私は満足しよう。
옆에 있는 게 아니고 박열 위에 앉던데 공준 잘 못. 아니 이때는 재판에서는 그렇게 했었지. 사진 찍을 때 그 박열이 사형 당하는 걸 알고 있었으니까 결국은 사형이 안 됐지만 사형 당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으니까 그 부모 엄마한테 어머님한테 사진 가네코 후미코를 소개하고 싶어서 사진 찍으려고 가네코 후미코가 위에 앉아서 사진을 찍었어요.
더 놀라운 사실, 재판에서 두 사람을 변호해준 사람이 일본인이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한복을 입고 있는 이분이 후세타츠지 변호사입니다.
저는 특별히 좀 봐야 될, 눈여겨봐야 될 분이 일본인 그 변호사였던 후세 다츠지 같은 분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네네. 네.
이분은 그 일본인이었지만 조선의 독립운동가들을 위해서 상당히 많은 그 변호를 했던 그 인물입니다.
네.
1919년 2월 8일에 일본에서 있었던 28 독립선언에 참여했던 분들에 대해서 그 변론을 맡기도 했고, 네.
교수님이 보셨을 때 뭔가 그분을 어떻게 느끼셨다 뭐 그런 게 있나요?
이분이 썼던 그 글 중에 굉장히 좀 중요한 글귀가 하나 있어요. 인간은 누구나 자기 양심의 소리를 들어야 한다. 그리고 그 양심의 소리에 따라서 살아가는 자기 혁명의 길을 가야 한다. 국적을 넘어서 자신의 양심의 소리에 따라서 힘들지만 그 길을 꿋꿋이 갔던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의 삶이야말로 나라나 이런 국가를 넘어서 우리가 지향해야 될 그런 삶이 아닌가 생각해요.
저도 그거 영화를 보면서도 느꼈는데요.
네, 네,
당시에는 최고로 차별이 심했던 시대잖아요.
네, 네, 네,
그 시대에 그렇게 행동할 수 있었던 가네코 후미코나 후세 선생이 너무 존경스러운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드디어 가네코 후미코 묘지 찾아보려고 합니다. 뭔가 이거인가 싶은 게 두 개 있는데, 아! 오! 이거인 것 같다!
박열과 후미코는 사형 판결 이틀 전에 혼인신고를 했습니다. 후미코의 유해를 거둬줄 가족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사람의 뜻에 따라 후미코의 유골은 박열의 고향인 문경으로 왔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두 사람의 유대감이 얼마나 깊었는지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역사 얘기라고 해도 뭔가 실제가 아닌 것 같이 느껴졌었는데 이렇게 묘지를 보니까 확실히 뭔가 달라지네요, 마음이. 진짜 가네코 후미코라는 분이 있었고 한국 분들을 도와주면서 일본이 했었던 거를 나쁘다고 생각한 사람도 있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조금은 마음이 편해지는 느낌?
지금까지는 한국에서 독립운동을 했다거나 만주에 가서 독립운동을 했었던 사람들 이야기였는데 박열이랑 가네코 후미코는 일본에서 생활을 했었으니까 좀 더 다른 시점으로 볼 수 있었던 것 같고 좋았습니다. 근데 그 대신에 일본 사람들이랑 또 접하는 시간이 많았던 만큼 많이 피해를 받았던 것 같아서 가네코 후미코랑 박열이 많이 차별도 받았었고 그런 부분들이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근데 제 이게 생각하는 게 있는데 한국 분들이 일본 사람들한테 일본 사람들이 했었던 나쁜 부분도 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나쁜 역사도 제대로 봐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일본 사람들은 그거를 봤을 때 다른 나라도 했었잖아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잖아요. 그렇다고 해도 저는 일단은 배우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긴 해요. 그 당시에 뭐 이런 많은 잔인한 일들이 있었지만 우리나라가 어떤 일을 했었는지, 우리나라 관련된 역사는 어떤 건지 그런 거는 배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